그냥 드셔도 돼요. 운동하는 내내 양말의 쿠션 탄성감이 힘 전달력이 달라요. 운동 효율을 두 배까지 끌어올립니다. 다이어트가 두 배는 빨라집니다. 뭔 짓을 해도 안 빠지는 허벅지, 뱃살. 아무리 뛰어도 잘 안 빠지시는 분들, 칼로리삭스의 푹신한 쿠션은 엄청난 탄성감으로 힘 전달력이 달라요. 신는 순간 더 빨리, 더 오래 전신의 칼로리를 태워줍니다. 삼 개월이면 달라지는 몸매가 보일 거예요. 그냥 평소처럼 드세요. 딱딱하게 발을 감싸주는 쿠션의 탄성이 같은 운동을 해도 효율을 두 배까지 끌어올립니다. 더 빨리, 더 오래 운동을 시켜줘요. 두 배 빠른 다이어트, 칼로리삭스.